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나무꾼은 이제 밭매로 왔습니다. 두릅밭. 잡초와의 전쟁 본격적으로 시작되네요. 아, 그 전쟁을 하려면은 무기가 있어야죠. 무기. 이 나무꾼의 무기는 미용실에서 판매하는 저, 그 사용하는 모발 영양크림입니다. 이 저, 이 한 통에 팔천 원 줬나요? 얼마 줬나요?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그냥 싸구려 사용을 하는데요. 이 모발 영양크림입니다. 이 크림을 모자 차양, 아유, 한 손으로 하려니까 잘 안 되네요. 이 모자 차양에 좀 이렇게 충분히 발라줍니다. 충분히 발라주고, 그리고 이 저 귀 주위 있잖아요. 특히 귀 주위, 귀 주위 머리털에도 많이 발라주고, 이 저 시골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다 알 겁니다만은 이렇게 발라주는 이유가 이 날벌레가요 덤비면은 참 이 짜증납니다. 짜증나. 이 모자에 이렇게 많이 발랐습니다. 발라가지고 쓰면은, 모자를 쓰면은 확실히 벌레가 작게 덤빕니다. 뭐 좀 양을 좀 많이 그 바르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오미자 밭인데 이 오미자 철거하고요, 방초망 철거하면서 이 김을 매고 있습니다. 이제 몇 년 전에는 작물이었지만은 이젠 잡초로 변한 이 오미자도 철거를 해야 되고요. 그 어떻게 특별하게 이 풀을 잡는 방법은 없습니다. 저는 이제 이 저 일단 이 방초망이 있으니까 이 방초망을 좀 활용을 하기는 합니다만은, 이 잡초 중에 여기 산딸기, 산딸기 이거는 사람이 인위적으로 철저하게 뽑아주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. 일단은 이 두릅나무가 커서 빨리 숲을 차서 이 저 뭡니까 산딸기를 스스로 억제하기 전에는 인위적으로 제거를 해줘야 되고요. 그리고 여기 장로, 장로 이것도 나물이죠. 이거는 뿌리가 깊, 깊게 내립니다. 그러니까 이 낫으로 이 생장점 아래를 잘라서 제거를 해줍니다. 그 나머지 잡초는 지금 현재 여기 같은 경우는 큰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이 복분자, 이, 이 산딸기도 처음에 이 뿌리가 내리는 걸, 번지는 걸 방제를 해 가지고 빨리 했으면은 그 억제를 했으면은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을 텐데 이미 뭐 이제 번져 버렸으니까 최대한 억제할 수 있게 뽑아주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고요. 이 잡초를 제거하는데 왕도는 없습니다. 그냥 부지런히 몸으로 때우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. 이제 저는 여름 내내 이 잡초와의 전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 생각을 합니다. 이제 부지런히 해줘야 되고 뽑아줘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이 밭을 매시거나 하시는 분들한테 제일 그 뭐 저 뭐라고 해야 됩니까? 팁을 알려드리자면요, 이 모발 영양크림 이걸 활용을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이 모발 영양크림을 바르면은 확실히 이 날벌레들이 작게 덤비거든요. 이 날벌레 덤비, 지속적으로 덤비, 덤비면 정말 짜증스럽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날벌레가 작게 들, 덤벼도 그래도 일하기 좀 낫습니다. 땀나고 그 저 힘들고 그런데 그러니까 덥고 땀나고 힘든데 이 날벌레까지 덤비면요 정말 짜증나거든요. 이 모발 영양크림을 사용해 보기를 권해드리고요. 저는 부지런히 저 매겠습니다. 오늘도 뭐 한 열 시까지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집에 가서 한 세 시까지 쉬고 오후에 또 좀 작업을 하고 그리 할 예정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